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연필과 노트북 제구 화. 지하 작가님, 당신이 지하 작가인 거 알고 있어요.
<laughs> 내가 지하 작가라고요? 이게 무슨 소리...
알고 있었어요. 발뺌해봤자 소용없어요.
<clears throat> 뭐 그렇다고 칩시다. 그래서 뭐요?
네?
약점을 잡았다 뭐 그런가?
약점이라뇨. 그런 거.
떠벌리고 싶은 마음대로 해요. 그땐 산에 틀어박혀 줄 테니까.
아, 이게 아닌데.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순 없다고 말하고 싶었던 것뿐인데 오히려 역효과를 만든 걸까? 네, 편집자님. 지금 작업 중이에요. 아, 결국 노트북 하드가 다 날아가서 그냥 다른 얘기 집필하려고요. 다음 주쯤이면 대강 초안은 나올 거예요. 네, 들어가세요. 난 하사장, 아니 지하 작가 얘기를 쓰지 않기로 결심했다. 소재로서가 아닌 이젠 그저 그 사람이 궁금해졌으니까. 그리고 내게 조금이나마 마음을 열었던 그때가 그리워졌으니까. 좋았어요. 보지도 않는다 이거지? 어디 그래봐. 예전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지지 않을 테니까. 성경필사는 역시 하시는 거죠? 신앙 좋으신가 봐요.
하, 이젠 안 오는 줄 알았는데요.
그런 말 안 했는데요. 본업에 충실하느라 못 온 거지.
<clears throat> 책 봐요 그럼.
오늘 줄 게 있는데. 여기 연필이요.
필요 없습니다.
왜요? 지난번에 엄청 좋아해놓고? 이것도 옛날 건데 이제 안 나오는 거래요.
뭐 하자는 겁니까?
하 사장님은 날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고 난 우리가 친해진 때로 돌아가고 싶은 거죠.
시간은 돌릴 수 없는 거라더니.
돌고 도는 게 인생이라잖아요.
하, 이게 말솜씨가 늘었습니다.
누구랑 입씨름하면서 배웠죠 뭐. 하 사장은 졌다는 듯 웃어버렸다. 다행이다. 아직은 늦지 않은 걸까? 난 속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. 그 뒤론 다행히 평범한 대화를 하는 나날이 이어졌다. 비록 헌책방을 벗어날 순 없었지만.
잘 돼가요?
뭐가요?
다음 작품.
네, 드러내기 싫었던 거 끄집어내느라 속은 타지만.
혹시 그거 당신 이야기?
어, 어떻게 알았어요?
<laughs> 작가란 때론 자기를 팔아서 글을 쓰니까.
나만 파나요? 주변 사람도 막 팔지.
그러지 마요, 은하 작가.
씁쓸하게 말하는 하사장의 말을 듣고 난 문득 깨달았다. 유성비, 책의 결말처럼 떨어진 김유성. 그게 지하 작가가 절필한 이유일지도 모른다는 걸. 아, 예, 편집자님. 아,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헌책방 사장 얘기요? 아, 그래서 다른 얘기를 쓰려고... 에? 지금 그 헌책방에 가 계시다고요? 그걸 배경으로 한 거냐고. 어머, 지금 그럼... 헌책... 어머, 안 돼요! 난 전화를 끊자마자 헌책방으로 달려갔다. 지금 편집장 얘기를 그 헌책방 사장, 하지만 사장, 아니 지하 작가가 다 들은 거 아니야? 결국 내가 자기를 소설 소재로 쓰려고 접근한 걸로 알면 아, 안 되는데. 제발, 제발.